네, 오늘 제가 소개할 음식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식당이 아니고요, 음식이에요. 제가 북경에서 저희 집에서 카오위라는, 카오위 여기 써있죠? 카오위. 요거 먹고 싶을 때 항상 시키는 집입니다. 요거. 그래서 찐샹거라고 써있죠. 찐샹거. 근데 저희 집에서 너무 좋아해서 애들이 너무 잘 먹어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애들에게 선물을 주고자 이렇게 꼭 선물 포장지처럼 집에 왔는데 문 앞에 놓여 있더라고요. 요런 걸 시켰습니다. 요런 거. 금액 나와 있죠? 금액은 226원에 20원 할인됐어요. 여기 보시면 왜 할인됐는지 모르겠네. 20원 할인됐어요. 그래서 요런 거 시켰어요. 한번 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제가 집이 좀 지저분해서 집 공개를 못 하겠어요, 지금. <laughs> 자, 음식만 열면, 아, 안 열려. 아, 왜 이렇게 안 열려? 잠깐만. 이렇게 열면 짜잔! 뭐야 이거? <laughs> 음식이 없어요. 포장이 진짜 잘 돼 있어요. 요런 게 있어요. 오, 이거 뭐야, 이거. 요거 뭐야. 저 이거 보고 몰라, 한국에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뭐냐면 얘를 따뜻하게 먹으라고 여기에 불을 붙여서 따뜻하게 가열시키면서 먹는 거예요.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한번 해볼게요. 뿅! 자, 여기다가 불을 붙이는 거예요. 저희가 라이터가 없어요. 자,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그럼 여기 뽀글뽀글대요.
우와. 그러면 뜨거워져. 짜자자잔. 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인사해. 마.
아, 안녕하세요.
안녕. 오, 집이 더러운 게 보인다. 안 돼, 안 돼.
아, 더러워!
나미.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안에 여러 가지가 들어있죠. 아, 뭐 뿅을, 무슨 뿅이야. 얼른 먹어.
아, 먹어, 그냥?
자, 여러분들 식사하셨나요? 우리 애들은 각자 기도하고 먹어.
밥은 없어?
아, 밥? 밥 퍼다 줄게. 자, 우와, 한번 보여드려. 뭐뭐 있는지.
배추는 내 거.
많은 배추를 진짜 좋아해.
하지만 배추는 밥이랑 같이 먹어야 해,
오,
여기에 이런 채소 이런 것도 있고요.
아빠.
밥 갖다 줄게. 잠깐만.
아니 있는데?
오, 어때? 항상 먹던 그 맛이야?
응.
뭐뭐 있어? 한번 보여줘봐. 우리 보여드리자. 무슨 고기 있는지. 고기 한번 생선 좀 보여드려. 얼마나 알찬지. 오, 야, 뭐 배추만 보여주냐? 이 배추는 중국어로 와와차이라고 해요. 저도 되게 좋아하는데.
꼬리.
그건 꼬리잖아. 못 먹어.
또 배추 나왔다.
배추만 먹냐?
이게 생선이야.
오, 생선뼈. 그거 발라 먹으면 되는데. 나임이 못 먹을걸?
미안해.
멍이 안 튀겼어.
엉 안 들었어.
모조리 씹어먹어 줄게.
오, 생선살 봐. 오, 가져와서 먹어. 뼈 있는지 천천히.
맛있어? 야, 아빠 뒤에 책상이 너무 지저분해서 못 보여드리겠다. 청소를 하고 찍었어요. 죄송해요. 아니, 이게 배달이 왔는데 너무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거 진짜 괜찮거든요. 가성비 괜찮아요. 저는 저녁을 안 먹어서 요거 반절 남겨놓고 냄비에 넣어서 내일 아침에 먹으려고요. 저도 되게 좋아하는데 참고 있습니다.
화장실.
갑자기? 이런. 갔다 와. 나임이 화장실 잘 갔다 왔어요? <laughs> 여러분, 제가 사실 하나 공개해드릴까요? 나임이 사실은 화장실 안 갔대요. 화장실 안 가고 화장실 간다고 얘기하고 뒤에 책상을 정리했어. <laughs> 물론 깨끗하진 않지만. 아, 진짜 대단해. 저기 소파도 더러운데 화장실 한번 더 가야 되겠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안 가도 돼. 그냥 먹어, 괜찮아. 야, 이미 다 공개됐어. 아, 진짜 화장실 가는구나. 갔다 와. 이게 여기를 이렇게 뒤집으면 먹을 게 진짜 많은데 우리 애기들이 지금 그걸 못하고 있어요. 하지마, 하지마. 너무 그렇게 팍 하지마. 뒤집힐 수 있으니까. 콘펀 있다. 마아가 좋아하는. 천천히. 콘펀.
먹어봐.
이게 콘펀이에요.
야, 내가 찾았어.
넓은 면.
내가 찾았어.
나도 먹고 싶단 말이야.
넓은 면.
이거 내 거.
뒤집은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에이. 조심해. 튀지 않게.
와, 상추 형아가 좋은.
상추가 아니라 배추야.
배추.
네, 안녕하세요. 형아 좋아하는 지금 엄청 많이 나와. 지금. 와, 고기. 고기 안.
밑에서 막 불로 가열하는 소리가 막 난다. 뭐해?
응? 소리가 안 나가지고.
아무튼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 북경에 계시면 한번 시켜 드셔보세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마야. 오늘은 짧게 끝내자. 빠이빠이. 나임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